음.
데프트가 서폿이니까 개이득이네.
완전 이득이다. 원딜 데프트였으면 좀 빡셌을 텐데.
그러니까
근데 요새 갈리오 서포터 왜 나오는 거지? 저거 좋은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요새 마야 하잖아 되게.
별로 같은데? 좋은가? 한번 봐야겠다. 어떻게 하는지. 좋으니까 쓰겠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좋으니까 쓰겠지 당연히.
아, 얘네 뭐해.
아, 이걸 킬을 준다고? 왜 까본 거야?
와, 근데 직스 개쩐다.
싸움 보자, 싸움 보자. 나이스. 카이사 노플. 나이스, 죽였다. 가는 중.
괜찮은데? 카이사 노플이야, 형. 카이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쁘지 않은데 이러면?
이거 이득인데? <laughs>
이 킬 먹었는데? <laughs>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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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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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아니, 베인을 이, 이 킬을 준다고?
이거 그냥 아래로 그냥 내- 바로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?
오케이.
라인 놓,
포션 안 빨아도 되려나?
좀 빨아야겠다. 라인 놓칠 것 같아. 그냥 바로 가야겠다.
음, 많이 놓칠 것 같아서 그냥 가는 게 낫겠다.
일단 게이드. 힐 안 썼다. 제 카이사. 난 썼어.
오케이. 나 일 레벨 Q? 그냥 안전하게 하죠, 지금은. 집 갔다 와서 세게 하고.
아, 갈리오 W야.
오케이. 카이사 하는 거 보니까, 아, 근데 이거 그라가스 바로 이렙 갱 오는 거 조심해요.
예.
세게 안 할게요, 그냥. 형 제압kill이니까. 제 노플이에요.
서지.
개꿀.
역시 데프트 서포터.
개꿀.
아, 형이랑 나랑은 안, 여기서 더 힘을 내는 것 같아. 인정?
개꿀.
개꿀.
첫 판에 개고통 받았는데 바로 서포 바뀐, 서포 바뀌니까 행복롤.
아, 형. 형! 아이, 우리 지효를 몇 판을 했는데, 형!
게이드. 너무 좋고 이상아.
오케이. 악시 뒷바라지입니다.
이 정도 하면 악시 뒷바라지 할 수 있습니다.
오 킬.
오 킬.
이 정도면 캐리해야 되는데 이번 판.
<laughs> 예. 형, 대인픽이라니깐요, 이번 판은.
<laughs> 캐리, 어, 캐리 못하면 사람 아닌데 진짜.
어. 핑크 못 샀어요?
내가 샀어.
오케이.
어디 박아줄까? 말만 해. 박아줄게.
<laughs> 형, 잘 박죠?
음, 나 돈 많아.
예.
여기 와드했다.
그러게요.
핑크 어디에 박을까? 이거.
기다렸다가 박죠? 아직 다 노하더라.
집 갔나 보다.
예. 음, 갈려 딱 뻔하지.
무조건 미드야. 그래. 이거 내 우리가 핑 안 지워줬으면 죽었겠다, 야수 바로.
예. 저기 있을 것 같아서 딱 찍었는데 저기 있네.
음, 나도 딱 저기 올라갔을 것 같아가지고 찍어줬는데.
음.
역시.
안 하는 척 할게요. 세전이 받게끔. 그니까 여기다 박을래요, 형? 그냥 라인전 빡세게 할래요?
박아줄게.
어.
음. 너 먹어.
오케이.
회장님 hi.
퍼플하트 님 별풍선 삼백 개 고마운데 더 주세요 학학학.
아, 퍼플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top이다. top인 것 같은데? 정글.
예, 하는 게 top이다. 근데 이거 bottom dive 봤어야 됐는데 그럼 끝인데.
어, 얘네 탈인 거 보니까. 어, 잠깐만. 나 뭐해? 왜 앞으로 가졌지?
바보인 척이죠?
살짝 조심해야겠다, 이번에. 잡긴 했거든, 이상아.
나도 살았어요. 나이스.
와, 나 근데 바, 어, 야, 진짜 바보 두 번 했는데. 와, 이, 이번엔 진짜 바, 템 차이로 잡았다.
형, 그라가스. 이거는 못한다.
아, 까비. Q만 맞았어도 맞지?
예.
근데 너무 빨라요, 저거는. <clears throat>
그러니까 맞추기 힘들긴 했다. 아, 근데 벽공, 벽공 그 만화만 있었어도.
음.
근데 bottom 라인 좋아.
오케이.
와, 근데 시- 진짜 근데 이거 아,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두 번 실수했다.
괜찮, 괜찮. 근데 확실히 실수하니까 여기는 바로바로 온다.
이거 어, 그러니까 그라가스가 킬 먹으러 와가지고 아, 그라가스 제압kill 주면 안 되는데.
천 원 들어갔다.
천 원이었어 나? 와, 큰일 났네.
네.
갈리오 미드 갔는데 죽을 것 같은데. 아, 그걸 못 맞춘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될 것 같은데?
나 근데 빌지워터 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미친.
와, 저게 딱 사네 막틱으로.
와, 힐낚시 지렸다, 쟤. 나이스, 우리 미드도 잘해준다.
풀, 풀은 안 쓰고. 어, 근데 위에 이겼다.
어. 이기기 힘들었을 텐데. 집을 안 갔다 왔나? 집 갔다 왔는데도 지네?
제압
이제 나르까지 딱 죽이면 오픈이었는데 아, 나르가 한 건 했네.
어?
카이사 풀 썼다. 아예 풀 안 쓰고 힐 썼다.
오케이. 이러면은 top이 지겠다, 많이.
top이 많이 힘들 것 같다. 괜찮아, bottom이 쉬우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, 야쏘. 정글이 잘 먹여줬는데.
안 좋은 소리 들린다. 음.
갱을 불러야겠다, 이거. <clears throat>
야, 아, 아깝다.
아이고야.
플래시로 둘 다 풀 썼다. 아, 나 이거 근데 빌지워터 풀인 게 아쉽네.
얘네 둘 다 노플?
음, 둘 다 풀 썼다. 나 무랑 뜨긴 했어.
그라가스 온다.
여기서 한번 봐도 되겠는데? 여기, 여기. 나 가고 있어. 갈리오 완전 개피.
나 집 갔다 올게요, 형, 그냥.
내 고통을 느껴라.
아, 나 아직 잠 덜 깼나봐. 클릭 실수도 너무 많이 하네.
<clears throat> 음.
Bottom 봐주면 그냥 끝나는데 게임.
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top이 끝나서 빨리 우리도 bottom을 끝내야 돼.
아, 또 왔다.
형 쭉 빼봐요.
아, 이게 맞아?
큰일났다.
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bottom이 진짜 유리했을 때 이거 bottom 한번 봐주면 좋았는데. 얘네 다 너무 잘 풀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래 조심. 그라가스 궁 없다.
오케이.
아, 그라가스한테 두 번 죽는 거 개빡치네.
카이사가 이제 형보다 렙 높다. 이번 거 먹으면 똑같아지긴 하겠다. 용치겠는데 여기 그라가스?
라인 밀고 그냥 위에 봐줄까?
그래도 될 것 같아.
얘네 또 온다. 그래, 질 수가 없지. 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.
나랑 있으면 형은 그냥 거의 무적이다 지금.
그러니까 너 불실만 있으면 거의 무적이긴 해- 하다.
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도 잡고. 나르는 커봤자 저거 잡기 쉽잖아, 우리가.
예, 베인으로 잡기 쉬운 조합이라.
어, bottom 애들 미드 갔다. 밀고 그냥 빠지면 되겠다.
오케이. 나를 텔 생각해야 돼요 형.
아니야, 근데 안 와, bottom에. 아예.
오케이 오케이.
애들 그냥 다 위에 있어.
쟤네들 그냥 나르랑 할 생각인가 보다.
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이 코어 떴는데.
나 주냐 떴어요.
너랑 나랑 진짜 잘 커는데?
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돼, 미드 싸움 난다. 다 죽겠는데? 너무 패기 부린다, 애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고 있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하하.
나이스.
라이즈 bottom이고 그라가스 나왔다. 집 갔다가 본라인을, 아, top라인을 빨리 먹죠? 저거 많은데? 아, 야스오가 먹네.
나는 개 먹을게.
마이무. 오케이. 그냥 뭉치면 질 수가 없다, 이제.
절대 안 질 것 같아. 차이 겁나 심한 것 같아.
네. 그라가스 레드. 정레드.
top이. 갈리오 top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
뭐라?
적을 처치. 제압.
와, 이게 죽어?
어, 잠깐만, 이게 죽어? 아, 근데 이거 확실히 그, 너무 기- 길다, 이거. 속바.
제압.
아, 와드야, 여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늑대 어시스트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수은을 갈까?
수은 하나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형이, 그냥 형이 안 죽기만 하면 끝나는 게임이라. 나도 제압kill 들어갔다, 카이사한테. 사백오십 원밖에 안 하는데.
뭔가 질 수가 없는 판이긴 한데 좀 비벼지긴 하네.
예, 나를 좀 잘 커서.
나르 때문에 서렌 안 치는 것 같아.
또 그리고 라이즈가 베인 잡긴 좋아서 그거, 그거 믿고 안 하는 것 같아요.
미드 있다. 또 와대.
밀고 집 갔다 올까요? 나 템, 아, 근데 봐달라네. 근데 계속 야스오가 갈리오를 부른다. 우리가 가죠? 그냥.
야스오가 싸움을 계속 하니까 우리가 가야겠다.
어, 예, 계속 싸움을 원하나봐요.
근데 그라 위, 그라가, 그라가스 위다 근데. 이러면 그냥 나 미드 푸시할게.
형, 나 없어요, 거기. 오케이, 나 붙어, 좀만 기다려. 그라가스랑 갈리오 풀 돌았을 것 같아요. 이럴 것 같더라.
처치했습니다.
그라가스 왼쪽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승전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승전보 아니었네 나.
까비.
나 그냥 수은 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안전하게 그냥 수은 가야겠다. 여기 싸움 난다. 잘 맞췄다.
네.
나이스. 나르 잡으면 끝인데? 서렌 칠 것 같지 않아? 안 치려나?
칠만한데, 이제.
그러니까 칠만한데 안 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주아니가 근데 너무 잘 커가지고 안 죽을 것 같지 않아, 템? 세주 절대 안 죽을 것 같은데.
예, 세주아니도 엄청 단단하다. 워모그에다가.
음.
몇 점 오를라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십몇 점 오를 것 같지 않아? 십몇 점?
음.
여기 우리 세주 물렸다. 풀 조금만 더 이따 쓰지.
나르 여기. 여기, 늑대. 거기 나르 있어요? 여기 나르겠다.
음. 나 좀 센데, 나르야?
그래.
인생 무빙 치네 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Hi 데프트.
데프트도 그냥 이번 판 포기한 것 같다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초반에 진짜 인베에서 우리 킬 너무 잘 먹었다. 각이. 나 맞은 줄 알았는데.
인정. 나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네요. 딱.
나 각이 딱 맞, 어? 맞았네 이러고 때리려고 했는데 안 맞네.
어.
그래, 개꿀.
개꿀.
아, 베인 말고 케이틀린 했으면 좋겠다.
예, 딱 베인 각이었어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형한테 베인 하라고 하기 잘, 잘했다.
그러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힐 있지, 희성.
얘 너무 화났는데 얘네들?
파괴했습니다.
화 날만 해, 근데.
전장의
지지.
아, 나도 하나 가지고 한 마리 더 잡으려 했는데.
<laughs> 나 죽어서?
음.